예, 오늘도 계속해서 요 단순보의, 단순보에서 지점 A의 기울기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런 식으로 등분포 하중과 요 가운데 집중하중이 있는, 있는 경우고, 요 부분은 이제 B에서부터 D까지는 어, 강성이 일 점 오 배로 좀 큰 경우입니다. 어, 원래 문제는 이 양창현 교수님, 하여튼 이 사람 구조역학 책에 보면 이거를 뭐 단위하중법으로 푸나? 아무튼 그런데 저는 이걸 매트릭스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풀이법은 다양하게 알아두시는 게 공부할 때, 학교 다니시, 학교에서 공부하실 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음, 구조물이 이렇게 단순보를 그리고요. 근데 여기는 이제 부재가 이제 더 두껍습니다. 그래서 힘, 단면 이 차 모멘트가 일 점 오 배로 크죠. 음, 그냥 이렇게 그려놓고, 그러면 어, 지점을 이렇게 네 개로 끊겠습니다. 그럼 여기 회전이 발생할 수 있고요. 이 지점 부분에 여기는 처짐이 없지만 여기는 처짐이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일, 이, 삼, 사, 오 번, 육 번, 칠 번, 팔 번. 그리고 여기 좀 다시 그릴게요. 부재력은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, 칠 번, 팔 번. 이렇게 둘 수 있겠죠? 이걸 이용해서 평 매트릭스 A를 만들어주고, 어, 전부재 강도 매트릭스 A, S를 만들어줘서 구조물 강도 매트릭스 K 만들어주고, K와 하중 매트릭스를 이용해서 변위 구하면 문제 해결될 것 같습니다. 요거 간단하니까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음, 어, 팔 바이 팔 행렬이네요. 일단 하나 만들고 팔 바이 팔 행렬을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어, 평형 매트릭스 A를 만들어 주겠습니다. 이렇게 입력을, 음, 해주시고요. 마이너스 일 나누기 오, 마이너스 일 나누기 오, 일 나누기 오, 일 나누기 오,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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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. 요거는 복사를 하는 게 좀 빠를 것 같아서 좀 복사를 하겠습니다. 컨트롤 C, 여기 붙여넣기 하고요. 컨트롤 V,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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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붙여넣기. 이렇게 해서, 음, 평형 매트릭스 A를 만들어 줍니다. 어, 그리고, 음, 또 비슷한 방법으로, 어, 팔 콤마 팔 전부재 강도 매트릭스를 만들어 줘야 되니까 이렇게 제로 매트릭스 하나 만들어 주고요.
음, 이렇게 요거 복사해서 여기 붙여넣고 여기 하나 붙여넣고요. 어, 여기는 어, 강도가 일 점 오 배니까 곱하기 일 점 오 곱하기 일 점 오 곱하기 일 점 오 곱하기 일 점 오 이렇게 곱하기를 강성을 증, 증가시켜주고 얘 복사해서 여기 붙여넣어 줍니다. 그리고 마지막 나누기, 어, 이제 강도는 없지만 그냥 뭐 그냥 이아이로 두겠습니다. 나누기 길이 오 미터 해서 S에 저장을 해줍니다. 그리고 A 곱하기 S 곱하기 A transpose에서 구조물 강도 매트릭스 만들어 주고요. 그리고 음, 팔 by 일 여기 보시면은 어, 여기 E, A, B, B, C, C, D, D, E에 이 등분포 하중에 의해서 음, 그 뭐냐 그, 어, 고정단 모멘트가 발생하니까 이렇게 곱하기 어, 이 톤이니까 킬로뉴턴으로 생각하면 이십 킬로뉴턴이 되겠죠. 그리고 길이 오의 제곱 나누기 십이 해서 고정단 모멘트 넣어줍니다. 그리고 팔 곱하기 일, 어, 이제 하중 여기 보면은 A, B, C, D, E, 그러니까 일 번, 이 번, 삼 번, 오 번에는 외력이 없죠. 일 번, 삼 번, 오 번. 근데 여기 B, C, D 마지막 부분에는 음, 여기 등분포 떨어지는 게 육 번으로 타고, 여기 등분포 떨어지는 게 칠 번으로, 여기 등분포 떨어지는 게 팔 번으로 타기 때문에 이십 곱하기 오, 이십 곱하기 오 더하기 여기 십 톤 있죠? 백 킬로뉴턴, 이십 곱하기 오 마이너스 A 곱하기 큐큐 해서 음, 하중 매트릭스 만들어 주고요. 어, 강성 매트릭스와 하중 매트릭스를 더해서 기울기를 구해줍니다. 예, 기울기 구해보면 이아이분의 어, 칠천십삼 점 팔구 이렇게 나오네요. 예, 맞죠? 예, 이런 식으로 문제 풀어주면 되겠습니다. 어, 음, 더 설명드릴게. 예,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